오늘은 갱년기 다이어트 한약 종류, 효능, 먹는 방법, 주의사항 등에 대하여 말씀드립니다. 갱년기는 여성의 생식 기능이 종료되는 시기로 평균적으로 45세에서 55세 사이에 발생합니다. 이 시기 동안 호르몬 변화로 인해 체중 증가와 신체 구성의 변화가 흔히 나타날 수 있습니다. 갱년기 다이어트 한약은 갱년기 증상을 완화하고 체중 관리 다이어트를 돕는 데 유용한 보조요법 중 하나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갱년기 다이어트 한약 종류, 효능, 먹는 방법, 주의사항 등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갱년기 다이어트 한약 종류 효능 먹는 방법. 1. 우슬. 효능 신장의 기능을 강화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체중 감량을 돕습니다. 또한 관절 건강에도 좋습니다. 먹는 방법. 달여서 차로 마시거나 캡슐 형태로 섭취합니다. 2. 황기. 효능. 면역력을 강화하고 피로 회복을 도우며 체지방 감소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에너지를 증가시키고 소화를 촉진합니다. 먹는 방법. 달여서 차로 마시거나 캡슐 형태로 섭취합니다. 3. 복령. 효능. 체내 수분 대사를 조절하여 부종을 줄이고 소화를 촉진하여 체중 감량을 돕습니다. 또한 진정작용이 있어 스트레스 완화에도 효과적입니다. 먹는 방법. 달여서 차로 마시거나 캡슐 형태로 섭취합니다. 4. 생강. 효능. 소화를 촉진하고 체온을 상승시켜 신진대사를 촉진합니다. 또한 항염작용이 있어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먹는 방법. 차로 마시거나 음식에 첨가하여 섭취합니다. 5. 산사. 효능. 소화 기능을 개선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됩니다. 지방 대사를 촉진하여 체지방을 감소시킵니다. 먹는 방법. 차로 마시거나 말린 열매를 섭취합니다. 6. 갈근. 효능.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신진대사를 촉진하여 체중 감량을 돕습니다. 또한 피로회복과 에너지 증진에 효과적입니다. 먹는 방법. 달여서 차로 마시거나 캡슐 형태로 섭취합니다. 갱년기 다이어트 한약 주의사항. 적정 용량 준수. 한약의 권장 용량을 준수하고 과다 복용을 피합니다. 균형 잡힌 식단. 한약은 균형 잡힌 식단과 함께 사용할 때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규칙적인 운동. 한약 사용과 함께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체중 관리를 돕습니다. 알레르기 반응. 특정 한약 성분에 알레르기가 있을 수 있으므로 섭취 전에 성분을 확인하고 주의합니다.
결론적으로 갱년기 다이어트 한약으로 다양한 약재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슬, 황기, 복령, 산사, 갈근, 생강 등의 한약은 체중 감량과 건강 증진에 도움이 됩니다. 각 한약은 고유의 효능과 부작용을 가지고 있으므로 개인의 건강 상태와 필요에 맞는 한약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약을 사용할 때는 적정 용량을 준수하며 균형 잡힌 식단과 규칙적인 운동을 함께 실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방법을 통해 갱년기 동안 효과적으로 체중을 관리하고 건강한 생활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꿀팁으로 부작용 없는 천연 여성 호르몬 덩어리 백수오, 백하수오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백수오 효능 및 백수오 먹는 방법 자세히 올려봅니다. 참고하시어 갱년기 증상 완화, 개선 및 극복에 많은 도움 되셨으면 합니다. 백수오의 대표적인 효능은 1. 갱년기에 좋은 음식 2. 탈모에 좋은 음식 3. 뼈, 관절, 골다공증에 좋은 음식 4. 병후 원기 회복 및 스태미나에 좋은 음식 5. 손발 찬데 좋은 음식 6. 피부 건강에 좋은 음식 등 다양합니다. 천연 호르몬 덩어리 백수오는 오랜 옛날부터 약용으로 사용해온 박주가리과의 자생식물인 은조롱 뿌리 부분을 말합니다. 동의보감, 동해수세원 등의 한방책에서도 자주 소개되고 있는 토종 우리 약초입니다. 흰백, 머리수, 까마귀호 이름을 풀이하면 하얀 머리카락을 까마귀처럼 검게 만든다라는 의미를 가진 약초입니다. 그만큼 젊어진다는 약초로 탈모 또는 두피 건강에 좋다는 것이 오래전부터 알려지고 있는 약초입니다. 중년 나이가 되면 탈모 증상이 나타나는데 백수오가 모발 건강, 탈모 예방 관리에 많은 도움을 준다는 것입니다. 2011년 한국미생물학회지에 따르면 제모한 실험쥐의 피부에 백수오 추출물을 도포했더니 8일 후 정상털이 50% 자라났으며 모낭의 수와 크기도 큰 개선의 효능을 보였다고 합니다. 이와 같이 백수오에는 모발에 좋은 레시틴, 에모딘 성분 등이 다량으로 들어있어 모근을 튼튼하게 만들어주고 두피 보호, 탈모 예방, 흰머리 예방 및 개선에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또한 백수오는 예전부터 근육과 뼈를 튼튼하게 하는 약재로 많이 사용해 왔는데 실제로 백수오가 뼈의 무기질 함량과 골밀도를 증가시키고 새로운 뼈를 만드는 역할을 하는 조골세포의 활동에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뼈 골절에 좋은 음식, 뼈 잘 붙는 음식, 골다공증에 좋은 음식, 뼈 또는 관절 영양제를 찾으신다면 부작용이 거의 없는 천연 식물성 호르몬 백수오 백하수오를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또한 백수오는 관절염, 무릎 통증을 완화시켜준다고 합니다. 즉, 건강한 연골을 유지하는 인자들의 활성화를 증가시키면서 퇴행성 관절염을 유도하는 인자들의 활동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백수오에는 여성 호르몬 분자 구조와 유사한 식물성 여성 호르몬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갱년기 여성들의 부족한 여성 호르몬을 보충해 주어 여성 갱년기 증상 완화 및 개선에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특히 백수오 식물성 여성 호르몬은 체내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 수용체와 직접 결합하지 않고 체내에서 여성 호르몬과 비슷한 작용을 하기 때문에 특별한 부작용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실제로 42세에서 70세 여성에게 12주 동안 백수오 복합 추출물을 섭취하게 하였더니 갱년기 평가 점수가 2배 이상 감소하였고 안면 홍조, 불면증, 발한, 신경과민, 피로감, 질 건조 등 10여 가지 갱년기 증상들이 완화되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백수오는 손발 찬대, 수족냉증, 손발 저림 증상 등에도 좋은 약초입니다. 백수오는 부족한 혈액을 만들고 혈액순환을 좋게 하여 우리 몸을 따뜻하게 하는 젊어지는 신비의 약초입니다. 백수오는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알카로이드 성분이 다량으로 들어있어 혈관을 이완시켜 손, 발, 뇌 등의 피의 흐름을 좋게 만들어주고 조혈작용으로 혈액을 만들어 손과 발 등의 혈액을 왕성하게 흘려보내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 손발 차가움, 손발 저림, 수족냉증 완화 및 개선에 많은 도움을 주는 약초입니다. 백수오는 중국 진시황이 즐겨 먹었던 불로초로 노화 방지에 좋은 약초입니다. 사람은 나이를 먹게 되면 노화가 진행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백수오를 꾸준히 먹게 되면 관절의 노화를 최대한 늦출 수 있다고 합니다. 백수오에는 가가미딘이라는 물질이 많이 들어있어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노화를 억제합니다. 백수오는 허약체질, 병후 몸 보충에 좋은 약초입니다. 백수오는 쉽게 피로해지거나 허약체질에 먹으면 좋으며 피부를 촉촉하고 탱탱하게 만들어 나이보다 더 젊게 보이게 하는 젊음의 약초입니다. 10년 전통 백수오 전문 옹달샘 농장은 국내산 100%, 순도 100%, 가짜 백수오 이어부피소 불검출, 진짜 믿고 먹을 수 있는 안전한 먹거리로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10년 전통 백수오 전문 옹달샘 농장은 품질로 경쟁합니다. 백수오즙, 백수오환, 백수오가루, 백수오차로 사용하는 말린 건 백수오가 있습니다. 백수오 구매는 365일 24시간 직통전화 010-9402-9900으로 또는 옹달샘 농장 홈페이지 www.atoten.com에서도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모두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